졸려 지금. 행복. 행복아. 문 뒤에 있었어? 행복아, 문 뒤에 있었어? 발라줘? 행복이. 응. 야, 이거 언니 아끼는 옷이야. 언니 아끼는 옷이라고. <laughs> 나 행복아, 언니 아끼는 옷이다 이거. 행복아, 행복아, 행복이. 얘 아까 똥 쌀 것 같던데?
<laughs> 막고 있어. 그래서 지금 내가 꼬리로 막고 있어.
행복이! 행복아! 그게 뭐 있어? 행복아.
들어오면서 쫄아서 힘들었네.
응. 행복아. 그러네, 발발발발발. 땄어요? 행복아. 얘 좀 마음이 편하네? 행복아.
어제 비었는데 괜찮았대?
어제 비 안 왔어? 응. 행복. 행복.
지금 조금 했어.
야, 너 아빠 밑에서 그러고 있어봐. 간지럽 찝찝 나릴 거야. 됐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그 야리는 얼굴.
손으로 문다, 물기 시작했다.
행복아. 행복아.
야, 아침에는 너희 화장실 그 납작한 신발 있잖아. 물고 나와가지고 신난다고 그냥 막 도망치는 거야. 지 혼자 듣고 싶은데 나한테 이제 들켰거든.
응.
행복씨, 왜 이렇게 쪼으셨어? 응. 한번 날라서 헤딩을 한번 해보지.
졸려?
차 조심.
졸려 지금. 자, 눈곱을 내려앉았다. 행복아, 자겠다.
뼈 기타, 갈비뼈 기타, 천연 앞에. 행복이 정신 났어. 깍깍깍.
행복아, 또 찾아 먹었어? 여기 있는데? 그거 아니야? 행복아, 아빠 행복이 오는지 알았어?
어?
행복이 있는 줄 알았어?
어.
네가 여기 서 있으니까.
아니, 얘는 여기 있었는데 뭐 좀.
야, 자기 왜 안 내? 얘를 깜짝 놀래던데.
나 진짜 놀랐는데 나는?
왜?
탁 내리다 얘가 서 있으니까 얘가 깜짝 놀래던데.
그 나가는 거야, 들어오는 거야?
들어가는 거야.
지금 계속 나오는 연습하는 거잖아.
행복. 행복. 행복.
작게 반 단계적으로 끌려 나와가지고.
됐어? 행복. 행복.
진짜 꼼짝을 안 하려고 그러나 진짜.
비키세요! 행복씨! 행복씨, 행복씨! 행복씨, 행복씨! 행복씨, 행복씨! 아빠! 행복씨! 행복 산책 가자! 행복! 산책 가자, 일로와. 바꾸자, 그거랑. 그거랑 바꿀 거야? 행복! 일로와. 야, 언니 발. 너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와. 저거 다시 페트병 들고 와. 너 맘대로 안 돼? <laughs> 이 왜 이래. 행복아, 너 맘대로 안 돼? 행복아. 행복아. 행복! 뭐해? 페트병을 무서워하네. 지고 왔어, 또 가서.
행복이 앉아. 옳지. 기다려. 행복이 기다려. 옳지. 기다려. 행복이 앉아.
언니 도와줘.
앉아. 같은 소리 하네. 야, 이놈 새끼, 쟤는 박이 빼고 자는데 이놈 새끼. 행복이 이리 와.
아!
행복아.
아빠 파일 어떡해. 행복아, 너 주사 맞으러 가야 돼. 행복아.
아우, 저것도 물어뜯는다.
오들오들 떨고 있어.
왜?
떨고 있니 너?
밖에서 그렇게 난잡을 떨더니.
떨고 있니 너? 떨고 있니 너?
어머.
행복아 집에 가자. 행복아 집에 가자. 오, 가자. 집에 가자, 행복아. 일로 와.
빨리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말고 거기에서 행복이 이거를 줬는데 4월부터 11월은 월 1월 그러니까 왜 겨울 이제 12, 1, 2, 3, 4, 4는 빠지는 모르겠지만 4월 기생충은 진드기 벼룩 옴 같은 걸 외부 기생충이라고 하고 내 지금 나오네. 소인부에서 기생충에서 또 막 있어. 여기 찾아보고 저기 찾아보고.
아우, 신기하네. 강아지한테서 그런 게 나온다는 게 참 신기하다. 아주 들어 누워서 슬리퍼를 질겅질겅 신고 앉아있네. 아유.